안녕하세요, 리치입니다. 오늘 반도체가 또 상승이 나왔죠. 근데 오늘 또 저항을 맞았어요. 그래서 오늘도 반도체는 아직 진짜 상승이 아닙니다. 그래서 저는요, 내일 다시 조정을 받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. 일단 삼성전자 52,600원 정도 하락을 예상을 해요. SK하이닉스도 오늘 오버행 나왔어요. 그래서 제 예상으로는 196,700원 정도, 일단은 이 정도 하락 줄 것으로 예상을 하고요. 코스피는 일단 2480p 정도 하락 예상하고요. 코스닥은 점점 자리를 잘 만들어 가고는 있는데 오늘 갭을 띄었거든요. 그래서 726p 여기 조정 받을 수는 있어요. 그리고 오늘 반도체가 오르고 오히려 로봇주가 안 갔는데 제 예상으로는 이제 반도체가 하락하고요, 다시 로봇주가 상승을 줄 수 있을 거라고 예상을 하고 있거든요. 그래서 제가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뉴로메카 오늘 자리 괜찮아요. 분봉도 괜찮아요. 그래서 저는 오늘 차익 실현하고 33,800원에 매수했어요. 또 폴라리스 AI 볼게요. 일단 차트 나쁘지 않아요. 아직 차트 살아있어요. 그리고 오늘 그 신약 뭐 그쪽이었나요? 온코크로스? 저 오늘 상따했거든요. 내일 더 크게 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지금 위에 매물이 없고 가볍고 해서 저는 이제 크게 상승을 더 줄 수 있을 거라 예상이 되거든요. 그래서 일단 내일 지켜보도록 할게요. 아직은 쟤를 시기는 아니다. 조정 제대로 받지 않았고 정확하게 바닥 다지는 걸 보고 자리 만드는 걸 보고 시기를 잡는 게, 아직은 코스닥이 살아있고요. 지금 뭐 눌림목이나 하락하는 바이오 좋은 종목들 있으면 잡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모든 투자의 책임은 투자자에게 있고, 제 영상을 보시고 공부를 꼭 하셔서 내가 어디서 매수하고 매도하고 손절을 할 건지 꼭 그 기준을 정해서 매매를 한다면 여러분들 충분히 주식시장에 살아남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 7일 내일까지 저희 네이버 카페 보시면 주린이 강의라고 해서 매물대 거래대금 분석하는 방법과 3분봉 단타 매매와 50, 21선만을 이용한 단기 매매법 강의를 내일까지 신청받으니까 제 강의 이 세 개 모두 수강하실 수도 있고요. 수강하고 싶은 것만 선택하셔서 수강하실 수도 있으니까 꼭 공부하셔서 저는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오래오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